살짝 이렇게만. 짠! 지금 말끔하게 클렌징을 하고 왔어요. 요즘 되게 자주 애용하는 타입. 제가 예전에 토너를 솜에다가 잔뜩 쟁여서 크림통에 넣어서 썼던 거 기억하세요? 근데 요즘 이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화장품 회사에 다닐 때도 이걸 생각을 해서 이런 제품 출시하면 좋겠다 하고 아이디어를 냈었는데 이미 너무 많이 깔려 있어요. 그게 한 이, 삼 년 전인데 그때만 출시했어도 굉장히 인기를 끌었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이 제품은 일단 육십 시트, 육십 개, 그러니까 하루 한 달에 삼십 개씩 뭐 두 달 정도 사용할 수 있는 분량이고요. 저도 지금 이 제품은 처음 써봐요. 코스알에스 거와 이 굿앤닥 제품을 비교해봅시다. 어, 일단 원단 차이는 크게 안 나는 것 같아요. 비슷해요. 이게 근데 조금 느끼기에는 이 코스알에스 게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 들고요. 이게 조금 더 얇은 느낌이 들어요. 엠보가 이게 더 좀 센 것 같아요. 보고, 그리고 굿앤닥 제품은 합성 향료가 아예 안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보니까, 음, 어성초 성분 들어가 있고 콜라겐 추출물, 녹차 추출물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보니까, 음, 판테놀 성분도 들어가 있고, 네, 살리실산 acid, glycol acid 보니까 이것도 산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 원래는 제가 이거 이니스프리 시카 인텐시브 밤을 쓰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 여기에 산이 들어가 있으면 이 이니스프리 시카 밤에는 또 레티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어, 산 제품하고 만나면 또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어서 오늘은 이 제품을 안 쓰도록 할게요. 이 먼저 거친 면으로 피부를 부드럽게 닦아줄게요. 각질 제거랑 피지 제거, 또 트러블 있는데도 좀 진정이 된다고 하니까 코 옆에도 지금 여기 뽀루지가 날 것 같아서 말끔하게 해줍니다. 토너를 묻힌 솜이나 이런 패드로 한번 닦아주신 뒤에 수분 공급을 위해서 미스트를 씁니다.
약간 입자가 굉장히 곱게 넓게 분포가 돼서, 어, 잘 쓰고 있고요. 제가 올리브영에서 이거 원뿔 원 해가지고 두 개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는 차에다 놓고 다니고 하나는 집에다 이렇게 놓고 다니면서 자주 뿌려주는데, 약간, 어, 저는 수분을 충전할 때는 미스트나 이런 물 같은 제형으로 수분을 충분히 충전을 해준 다음에 크림으로 보습으로 약간 막을 씌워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수분을 충분히 충전을 해주신 다음에 아이크림은, 어, 제가 눈매 교정 크림이라고 소개했던 제품이기도 하죠. 진짜 쫀쫀해요. 살짝 이렇게만 아주 조금만 발라줄게요, 저는. 팔자주름에도 조금만 이렇게 해서 눈가도 좀 처지지 않도록 해준 다음 크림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음, 이 제품에는 레티놀이 안 들어가 있고 판테놀이랑 마, 마데카소사이드 주 성분이죠. 이것도 제가 데일리로 좀 잘 쓰게 되더라고요. 요 정도 해서 여드름을 좀 짰어가지고 재생크림을 데일리 크림으로 잘 발라줍니다. 입술까지 촉촉촉촉촉. 이렇게 하면 오늘 skincare 끝입니다. 와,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쿨쿨 꿈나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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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든든이가 이만큼 컸습니다, 여러분. 아, 든든이가 힘이 진짜 많이 세졌어. 지금 이 크기 보이시나요? 이만, 이만해, 이만. 그래도 <laughs> 지금 슬라이드 했어, 슬라이드. 여러분, 안녕, 안녕.